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사람 좋아서 여행하는 캡틴 따워입니다. 저는 현재 태권도의 성지 무주에 나와 있습니다. 무주 하면 유명한 머루 와인이 또 있죠. 또 뭐 있지? 뭐 그렇대요. 네, 오늘 한번 보러 갈 생각입니다. 함께 가시죠. 고고!
전라도를 처음 와봤어.
어.
이렇게 일단 높은 건물들이 다 없잖아, 여기가. 낮은 건물들 뒤에 산 같은 게 이렇게 보이니까 너무 평화로워 보이는 거야, 여기가.
그지.
어.
평온한 마을? 평화로운 마을? 이런 느낌.
조용한데 사람 냄새 나는 그런 느낌.
어, 아는 사람들만 알고 모르는 그런 곳이었습니다. 저 그 여기 트래블 슈팅에서 온.
아, 네네.
네네.
입장료 무료고 모노레일 탑승할 때 현장에서 별도 요금 없이 얘기해 주셔야 돼요.
아, 네, 알겠습니다. 아, 이쁘게 생겼다. 모자.
이거 좀 간지인 것 같아.
간진 것 같다고?
뭐 이런 거 원래 챙겨줘야 돼.
뭐 이쁘게 잘 돼 있네. 요거는 태권도 띠로 해놓은 것 같아요. 근데 저거 반짝이 띠는 무슨 띠냐?
은갈치, 은갈치.
무예도보 통지는 개인에게 전해지는 비기가 아니라 공인 검정 교과서로 마침내 무예의 표준화가 이루어졌다.
이번 도쿄올림픽에서 사실 태권도가 원래 저희 효자 종목이었는데 금메달을 많이 따지 못하고 다른 나라들이 다 가져갔어요. 근데 저는 이게 오히려 너무 자랑스럽습니다. 태권도가 우리나라에서 나온 무도인데 이걸 전 세계인들이 우리나라 태권도 선수를 이길 정도로 그렇게 연습해서 금메달을 따갔다는 거는 얼마나 자랑스러운 일입니까? 다른 나라 사람들이 우리나라의 국기를 이렇게 즐긴다는 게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뭐 하시는 거죠?
아니, 찍는 줄 알고 피해준 거지.
<laughs> 태권도는 진짜 잘해놓은 것 같아요. 진짜 바깥에도 너무 이쁘고 안에 전시관도 진짜 너무 잘해놨어요. 이 정도 전시관 퀄리티면은 전 세계 어디 내놔도 사실 일 등급 뭐 이런 전시관이랑 이런 거 사람들이 잘 안 오는 것 같아서 좀 아쉽다. 여기 공연장 여긴가요? 어. 그냥 맨발로 다니셔도 괜찮으세요? 아, 네. <laughs> 앞에 가서 봐야겠지?
너무 잘 봤습니다. 어, 멋, 멋있게 해주셔가지고.
네, 아, 감사합니다. 체험 프로그램 하고 가세요.
<laughs> 제 운동을 못해가지고. 어떠셨습니까?
되게 의외요. 티비에서 보거나 유튜브에서 보거나 그게 다인데 어, 실제로 보니까 이게 와닿는 게 다르네.
이게 태권도가 사실 전통 무예잖아. 멋있는 것만 하려고 하는 그런 전통만 강조하는 그런 건 줄 알았거든. 근데 그게 아니라 오늘 막 테크노랑도 섞고 난타랑도 섞고 계속 발전해 나가려는 그런 모습, 새로운 것들을 계속 받아들이려는 그런 노력, 난 그런 게 너무 멋있었던 것 같아. 아, 이래서 태권도가 조금 세계화 되지 않았나, 이런 노력들이 막 있어서 너무 잘 온 것 같다. 재밌게 봤다. 네, 지금 온 곳은 데프콘이라고 이 서바이벌 할 수 있는 데가 있더라고요. 일 대일이라도 한번 붙을래?
형 총 몇 번 안 써봤잖아.
장교 무시하네?
오 대 장성 중 하나라고.
개소리야.
병장.
<laughs>
아, 뭘 모르네. 어, 풀려 있다. 신났어, 신났어, 신났어.
아이고.
너무 전종이 뭘까?
전북 제사 직장 민방위래. 민방위자 에너지는 국력이다. 와. 참 안녕하세요. 안 계신?
어, 다른 데도 있다.
어?
하나다.
<laughs> 엉덩이, 엉덩이. 여기 진짜 개무섭다.
어, 한국 아닌 것 같아.
어. 와, 진짜 무섭다. 와, 나 여긴 나 왜 못 가?
내가 갔다 올까?
너 자신 있어?
응.
아, 나 진짜 안 무서워?
어, 근데 뭐가 안 보인다, 형.
너 저기 올라갈 수 있겠어? 일단? 야, 강아지들이 자꾸 소리 나면 무섭잖아. 어! 씨발.
야, 내려가자, 내려가자. 나 무서워. 가자, 가자.
형, 여기 물 자꾸 떨어져.
어, 알았어, 알았어. 뭐 내려와, 빨리.
이게 뭐해?
빨리 나와.
어.
와, 여긴 도대체 뭐 하는 곳이야? 진짜 무섭다. 옛날에 지은 걸 거 아니야. 여기 진짜 무슨 그 버려진 폐허 같아.
어, 여기 개꿀잼인데, 형?
와, 와, 여기 뭐야? 유류 창고?
민시설이었나?
아니, 내가 지금 같은 말 똑같이 반복하고 있긴 한데 같은 건물 똑같은 무서운 건물들이 계속. 여기 뭐 화장실이었나 본데 여기는? 아궁이 이런 거 있는 거 같기도 하고.
여기 막사같이 생기지 않았어?
와, 여기 진짜 진짜 무섭다. 여기 찐으로. 아씨, 내가 앞으로 가라. 와, 야, 진짜 개 무섭다. 야,
진짜 막사 같아.
저,
뭔 소리야?
무슨 진짜 내무반처럼 생겼어. 그지? 야, 나 진짜 무서워, 근데 진짜. 여기 앞에 뭐 있어, 조심해. 야, 이거 지금 낮이니까 그냥 그나마 이렇게 둘이서 보지.
형 그만 떨어, 근데. 뭐야?
뭐 힌디어, 아라, 아라비아, 아라비.
이거 뭐야?
열지 마. 그런 걸 왜 열어봐.
형 좋아하잖아, 그거.
아, 싫어. 내가 더 짧아. 여기로 나가자.
우와.
와, 안에 무슨 연못이야. 아, 근데 모기가 진짜 많긴 많다. 야, 여기 무슨 교실 같은 그런 느낌인데? 창고? 와, 개무섭다.
여기 들어가질 못해.
하, 너무 무서워. 진짜 무슨 배틀그라운드 이런 데 온 느낌이야. 아, 이런 데서 페인트총 싸움하는 거야? 이건 비비탄 총 아니야?
맞는 거 같은데?
오, 오, 개무서워.
왜 뭔데?
여기 솔직히 좀 재밌을 것 같은데 나 솔직히 일 대일이 자신이 없어.
응. 쫄?
<laughs> 아니, 널 못 이기겠다는 게 아니라 나 혼자 여기서 돌아다닐 자신이 없어. <laughs> 너무 무서워. <laughs> 야, 갈게. 안녕. 잘 있어. 잘 봐. 안녕.